천국의 법도와 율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궁금했던 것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지으실 때마다 좋았더라라고 대부분 반응하시는데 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서 우리를 지으신 직후에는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반응이 성경에 기록이 안 되었을까? 이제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왜 우리를 지으신 다음에 우리들에 대한 그런 반응이 없으시냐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 사랑의 깊이를 먼 훗날에 표현한 게 바로 십자가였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수긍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조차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나 봅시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기서 흙은 아파르라는 히브리어인데 이게 먼지예요. 여기서 조금만 유심히 본다면 우리라는 존재는 이 대책 없는 땅 가운데서도 가장 연약한 것으로 지으심 받은 존재인 것을 알 수 있겠죠. 가장 연약한데 가장 귀한 것으로 덧입혀지고 가장 연약한데 당신조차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 가운데서 가장 귀한 것으로 채워진 존재가 바로 우리죠. 이에 대해 성경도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가 그들이 잘난 것도 아니고 많아서도 아니고 강해서도 아니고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 그 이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네 자손을 땅에 티끌 같게 할 거라고 나와 있는데 이 티끌이라는 단어가 바로 아파르예요. 먼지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나온 흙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즉 먼지같이 가장 연약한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보시는 존재들인 거예요. 바로 그 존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찾으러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먼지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혀지고 채워질 존재라는 것이겠죠. 그러면 사랑으로 덧입혀지고 채워질 때 우리가 살아있는 존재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쉼 안에서 자유함을 만끽하게 되는 거겠죠. 내가 뭘 해서 이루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 안에서 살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렇게 살아있는 존재가 되고 참된 쉼에 거하게 될 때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주님이 우리를 품어주었듯 우리도 이 세상을 품고, 주님이 우리를 채워주셨듯 우리도 세상을 채워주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귀히 여겼듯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하고 아끼고 귀히 여기는 거겠죠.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를 두신 이유는 세상 것으로 우리를 채우라는 것이 아니겠죠. 만약 그랬다면 세상을 우리 속에 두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 가운데 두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채우셨듯 우리도 세상 가운데 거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으로 이 세상을 채우라고 우리를 세상 가운데 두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일하고 싶게끔 만드는 그 살아있다는 것과 쉼을 누리고 있다는 것의 특징 내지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창세기 십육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 나오지 말지니라. 여기서 내가 살아있다는 것과 내가 참된 쉼을 누리고 있다는 특징이 바로 처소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제가 알게 된 두 가지를 소개하자면, 첫째로 우리는 가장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 존재예요. 그래서 그분이 내 연약함을 너무 잘 아세요. 그런데 그런 나를 아주 귀히 여겨주셔서 매일 새롭게 나를 덮어주고 채워주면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안에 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렇게 밤낮 없이 매일 우리를 사랑하고 아끼는 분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또 그분이 신이에요. 이게 얼마나 굉장하고 신기한 겁니까? 그래서 그 처소가 바로 우리에겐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고 돌봐주시는 우리의 처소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과 참된 쉼에 거하고 있다는 증거겠죠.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도 내가 처소를 예배하러 갈게, 다 준비되면 너희도 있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둘째로, 내가 살아있다는 것과 쉬고 있다는 특징이 바로 뭐냐면은요, 가만히만 있어도 은혜가 충만해요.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구 절에 처소에서 나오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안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되면은 가만히만 있어도 은혜가 충만해요. 숨만 쉬어도 배가 불러요. 하나님의 생각만 해도 기쁨이 넘쳐요. 그 하나님 이름만 불러도 마음이 떨리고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요. 그래서 찬양이 끊이지를 않는 거죠. 이 정도의 생명력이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과 참된 안식을 주 안에서 누리고 있다는 증거나 특징인 거죠. 그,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 정도의 생명과 쉼이 우리 삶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어떠하시겠어요?
그렇죠. 쉬지 못하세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은 안식일을 가리켜서 우리의 안식일이라 하지 않으시고 여호와의 안식일이라 말씀하세요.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된 생명을 먹고 배불러서 그 안에서 쉬게 될 때 하나님도 그때 만족을 얻을 수 있어요. 여호와의 안식일이란 어린 아기가 젖이나 분유를 다 먹고 편안한 표정으로 잠을 자는 자신의 아기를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있지 못하는 것과 쉬지 못하는 것을 보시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세요. 우리가 살고 쉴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불러 모아 살게 하고 쉬게 하려는 사역을 지금도 계속하시고 계신 거죠. 그렇다면 먼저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사역 앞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매일 거두어 가면 되는 것이겠죠. 너무 쉽습니다. 왜냐하면 진주에 있듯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은 우리 주위에 널려 있기 때문입니다. 처소에 있다고 했듯이 우리가 거하고 있는 곳에 있으며 그것은 심지어 우리의 심령에도 있죠. 모세가 만나를 가리키면서 한 말이 이것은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양식이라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준 하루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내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남편이 있으며 하나님이 맡기신 자녀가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직장, 집, 친구, 친지, 교회 너무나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고 또 자신을 우리의 처소로 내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먼지인데 우리를 가장 귀히 여겨 자신의 사랑으로 덧입혀 주시고 자신의 언어로조차 표현 못하시지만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은밀히 나아가며 교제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세요.